코스모스, 가늘가늘. 가늘가늘 실바람이 다녀갔습니다. 가늘가늘 실잠자리가 놀고 갔습니다. 코스모스 꽃이 가늘가늘 허리를 잡고 웃습니다. 코스모스 가늘가늘 동시 잘 들어보았나요? 자, 이제는 예쁘게 따라 쓸 차례죠? 동시를 한번 잘 살펴보고 몇 년 몇 행인지 알면 동시를 따라 쓸 때 훨씬 더 배치할 때 예쁘게 따라 쓸 수 있어요. 자, 몇 년 몇 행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해봅시다. 하나, 둘, 셋, 삼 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행. 삼 년 칠 행의 동시네요. 자, 오른쪽에 보니까 동시에 비해서 줄이 훨씬 더 많이 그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유 있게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선생님은 이렇게 따, 따라 써볼게요. 여러분도 생각해보고 예쁘게 따라 써보도록 해보세요. 코스모스. 자, 제목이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가늘가늘 실바람이 다녀갔습니다. 가늘가늘 실잠자리가 놀고 갔습니다. 코스모스 꽃이 가늘가늘 허리를 잡고 웃습니다. 여러분도 예쁘게 따라 써보도록 해보세요. 그럼 한 번 더 읽고 문제 풀어보도록 해봅시다. 선생님과 함께 같이 읽어보세요. 코스모스, 가늘가늘, 가늘가늘 실바람이 다녀갔습니다. 가늘가늘 실잠자리가 놀고 갔습니다. 코스모스 꽃이 가늘가늘 허리를 잡고 웃습니다. 그럼 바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해봅시다. 코스모스 가늘가늘 동시에서는 한글 자음자 키읔을 찾아볼 거예요. 잘 찾아보도록 해봅시다. 선생님은 이렇게 찾아볼게요. 코스모스의 코의 키읔, 또 삼 년 코스모스의 코의 키읔. 한글 자음자 키읔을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잘 보고 찾아보도록 해보세요.